악랄했던 초기 자본주의 기계는 발달했지만 인간은 노예이자 공장의 부품이었다. 하루 십육 시간 노동, 아동 노동, 안전장비도 없던 시절 자본가는 부의 구십오 퍼센트를 착취하고 노동자는 굶주렸다. 그 결과 마르크스의 공산주의가 태동하고 공산주의 혁명이 전 세계를 휩쓸었다. 세계의 노동자는 단결하라 는 구호로 러시아 혁명과 함께 공산주의의 폭풍이 몰아닥쳤다. 자본가들도 위기를 느꼈다. 공산주의 확산을 막기 위해 복지국가라는 가면을 쓸 수밖에 없었다. 파이를 반으로 나누던 시기 중산층이라는 계급이 탄생했다. 그러나 소련 해체로 공산주의의 위협이 사라지자 자본가는 다시 본색을 드러내며 과거의 초기 자본주의로 회귀했다. 다만 신자본주의라는 가면을 쓰고 이제 더 나눌 필요 없다. 복지 축소, 중산층 몰락, 비정규직 확대, 빈부격차 심화. 결국 소련의 붕괴에 대한 환호의 대가는 과거 악랄한 자본주의가 신자본주의란 이름으로 귀환한 것이었다. 자본주의라는 악마는 노동자의 저항이 있을 때만 가면을 쓰고 숨는다. 마르크스가 사라진 세상에서 다시 그의 이름을 부르게 된다. 그 이름은 악마의 탈을 쓴 신자본주의.